저는 의뢰인이 상표 사용을 안 했음에도 취소를 당하지 않도록 막아내는데 성공했어요. 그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 판례 하나를 만들어서 이긴 사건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게요. 까놓고 말해서 잘난 척 좀 하겠습니다. 평생 전문가로 일하면서 기존의 판례를 뒤집거나 새로운 판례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최근 삼 년간 벌써 두 번이나 했네요. 어려운 사건을 이겼을 땐 늘 짜릿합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은 제 잘난 체는 둘째 치고 이 사건의 결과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사용하지 않는 상표를 없애는 소송에서 사용하지 않은 정당한 이유를 주장해서 오히려 사용하지 않은 것에 대한 정당함을 받아들여준 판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말이 복잡하죠? 여하튼 쉽게 말씀드리면 상표를 등록해 놓고 각종 이유로 이 상표를 안 쓰고 계신 분들이나 또는 뭐 사용하지 않는 상표를 막 없애버리고 싶은 이런 분들 있을 텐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끝까지 들으시면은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여러분, 상표법에는 불사용 취소 심판이라는 게 있어요. 상표법 제백십구 조 제일 항 제삼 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냐, 여러분이 상표 출원해서 등록은 받았는데 그게 일정 시간 동안 사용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출원해놓고 왜 안 쓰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그런 일 되게 자주 있어요. 그냥 출원해서 일단 선점했다가 사업이 잘 안 되거나 계획이 좀 바뀌어서 방치하는 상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상표가 일정 기간, 구체적으로는 심판 청구일 전 삼 년 동안 사용하지 않는 등록 상표를 취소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이걸 불사용 취소 심판이라고 해요. 용어 좀 멋있지 않나요? 저는 이 제도 자체는 상당히 합리적이라고 그리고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연하죠. 등록만 해놓고 쓰지 않는 상표들은 정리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도가 재밌는 건 상대방에 대한 공격 방법으로도 사용되고 동시에 방어용으로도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자, 불사용 취소 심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불사용 취소 심판을 공격에 이용했던 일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A라는 상표를 출원하는데 심사관이 기존에 등록된 A라는 상표가 있어서 등록받을 수 없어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기존에 등록된 A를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최근 삼 년 동안 사용한 흔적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등록된 A에 대한 취소 심판을 청구하는 거예요. 취소 심판 청구일 전 삼 년 동안 먼저 등록받은 A를 전혀 사용한 걸 찾을 수 없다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취소가 된다면 여러분의 상표 출원은 거절 이유가 없어졌네요. 등록받을 수 있겠죠. 자, 의뢰인은 A라는 상표를 화장품에 등록해놓고 사용하지 않고 있었는데 A라는 상표를 사용하던 상대방이 제 의뢰인의 상표는 삼 년간 사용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불사용 취소 심판을 청구한 거예요. 만약 의뢰인의 상표가 날아가 버리면 상대방은 상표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이 사건은 일 심인 특허심판원에서 의뢰인은 졌어요.
그리고 이심인 특허법원으로 가게 됐어요. 그리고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은 저는 의뢰인이 상표 사용을 안 했음에도 취소를 당하지 않도록 막아냈는데 성공했어요. 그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방금 불사용취소심판 얘기를 드렸는데 만약에 무슨 사정이 있어서 사용을 못할 수도 있고 그런 건 좀 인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법에서 사용하지 못하겠다거나 아니면 뭐 극단적으로 천재지변이나 전쟁이라도 발생해서 몇 년간 상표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너 무조건 삼 년 사용 안 했으니까 취소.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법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은 삼 년 동안 사용하지 않아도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고 정하고는 있어요. 그럼 이 정당한 이유가 뭐냐? 가 문제가 되고 이게 이 사건의 쟁점이 됐어요. 그러니까 의뢰인이 사용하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었다라고 저희는 주장을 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장한 정당한 이유가 뭐냐? 의뢰인이 상표를 화장품에 사용하면 다른 법에 저촉이 된다는 것이었어요. 쉽게 말해서 이 상표를 사용하면 다른 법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 있는데 그럼 사용 못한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 얘기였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실제 법원의 판례들을 찾아보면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한 사건을 눈을 씻고 찾아봐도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불리한 거였죠. 이에 대해서 상대는 무슨 유희왕처럼 아주 강력한 공격 방법인 대법원 판례님을 소환했어요. 제가 대법원 판례는 아주 강력한 공격 무기라고 했죠. 근데 대법원에서 일전에 뭐라고 했냐면은 분쟁의 발생 위험이나 다른 법에 저촉될 수 있는 것 정도로는 불사용의 정당한 이유를 인정할 수 없다고 했었거든요. 표현이 어렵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너희들끼리 상표와 관련해서 싸우고 있거나 싸울 가능성이 있다는 정도, 아니면 네가 상표를 썼을 때 누구 권리를 침해할 우려가 있다고 해서 상표를 사용할 수 없었다. 이거는 변명이다. 이 얘기예요. 그냥 상표를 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미 대법원에 이런 판례가 있다는 건 의뢰인한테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포기하면 변호사라고 할 수 없죠. 이에 저는 법원에서 판사님들에게 의뢰인이 연루된 다른 사건 중 대법원에서 확정이 된 사건이 있는데 만약 의뢰인의 상표를 사용하게 되면 이 다른 대법원 확정 판결의 사실관계에 반하면서 부정경쟁 방지법에 위반된다는 주장을 했어요. 이것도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의뢰인이 상표를 화장품에 사용을 하면은 청구인의 상표, 그러니까 상대방의 상표와 문제가 생겨서 부정경쟁방지법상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니 사용할 수가 없는데 이게 단지 가능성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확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이 사건에서 기존의 대법원 판례가 그대로 이 사건에 적용될 사안은 아니다 라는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법원에서 판사님들한테 대놓고 얘기했죠. 상표법에서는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일정 기간 상표를 사용하지 않아도 취소되지 않는다 라고 해놓고 이 사건에서는 상표를 사용하면 형사처벌을 받고 상표를 사용하지 않으면 등록상표가 취소가 돼야 되는데 이게 과연 상표법에서 요구하는 정당한 사용인지, 그럴 거면 정당한 이유라는 것은 뭐하러 만들어놨냐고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상표의 공익적 목적이나 상표는 발명이 아닌 선택인 점 등등 여러 가지 논리를 주장을 했고, 결국 특허법원은 일 심의 판결을 뒤집고 의뢰인의 손을 들어주게 됐습니다. 끝! 끝! 오늘은 상표 소송과 관련된 제 수행 사례를 말씀드렸어요. 결국 일 심인 특허심판원에서는 저희가 졌는데 이에 불복해서 이 심인 특허법원에서 다시 한판 붙어서 일 심의 결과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게 됐네요. 저는 이런 판결을 남겼다라는 것만으로도 상표법에 크게 한 획을 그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다른 사건에서 인용이 되는 판례를 제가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조건 된다 안 된다가 아니고 의뢰인을 위해서 논리를 만들면서 기존의 판례까지 뒤집어 볼 역량을 가진 전문가를 찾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드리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사업에 날개가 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밌고 다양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